오늘 국회 과방위에서는요, 이런 참 웃지 못할 소동이 벌어졌어요. 영상부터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Testified before the Science, ICT, Broadcasting, and Communications Committee of the
브렛 매티스님께서는 물론 뭐 장모님, 처제, 아내, 안녕하세요 정도의 한국어를 구사하시지만 사실 여기서 의원님들이 논의하시는 내용들을 알아들으실 수는 없을 거라고 사료됩니다.
왜 김범석 씨 안 나오는지 간단히 한번 입장 밝혀 주십시오.
Thank you for the question, and I appreciate the opportunity to be here and to answer questions today and to respond.
또 happy to be here 이런 거 번역하시겠습니까? 통역? 통역하시는 선생님 정확하게 전달하세요. 의례적인 인사말 생략해 주십시오.
김범석 CEO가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한 쿠팡의 공식적인 이유 들어보겠습니다.
As you are aware, I am the CEO of Coupang Korea, and I am the executive that's managing.
그러니까 제가 번역해 드릴게요. 내가 사장이다, 나한테 질문해라 이 말 하신 건데
이준석 의원님 혼자만 알아들으셨어요. 그래서 저 앞부분은 통역 듣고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,
참 코미디죠. 이준석 의원이 오죽 답답하면 먼저 얼른 이제 번역하겠다는 건데, 최진봉 교수님, 아니 김범석 의장 한국 사람이잖아요.
네.
근데 왜 지금 저기 한국말 잘하잖아요.
그러니까 잘하는데 일부러 저 사람 내보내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김범석 의장이라는 사람은요, 나오기 싫은 거고요.
네, 네.
회피하고 싶은 거예요. 본인이 나와서 한국말로 하면 다 알아듣고 제대로 의사전달 하잖아요. 시간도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저거 속기록 쓰기도 어려워요. 지금 영어로 얘기하면.
그러니까요. 네,
일부러 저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
새벽 방송 그렇게 잘하더니 본인은 왜 안 오는 거예요, 대체? 대한민국 국민들을 우습게 하는 거예요? 대한민국 국회를 우습게 하는 거예요?
맞아요.
이런 행동이 더 쿠팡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는 겁니다.
지금까지 쿠팡 김범석 의장 나오라고 한 지 10년째 국회에서 나오라고 했는데 안 나오고 있는데, 지금 최진녕 변호사님, 돈은 한국 땅에서 수조 원 벌어가면서 대한민국 국민들 호구로 보는 거예요, 호구!
아마 여기 있는 분들 거의 다 그 개인정보 털렸던 사람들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소유자들 불러가지고 한번 묻고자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온지 저도 참 답답한데요.
네.
이게 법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CEO는 뭡니까? 이사들 중에 대표 아니겠습니까? 그건 이제 말 그대로 보드 멤버로서 법률적인 책임은 CEO나 이게 이사들이 지는데 지금 이게 김 의장 같은 경우에는 대표 이사라고 하고 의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
네.
그 의장은 아마 여기 계신 그 시청자분들도 쿠팡 주주, 삼성전자 주주, 그 주주들의 대표가 이사회 의장이다 보니까 주주가 법적 책임을 지는 건 아니다 보니까 나는 법적 책임 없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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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실상 지배하지만 책임을 지지 않는 이 구조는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.
네. 여야가 이 문제는 합심해서 반드시 김범석 의장을 국회에 출석시켜 주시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